안녕하세요. 바닥의 신부장입니다. 오늘은 옥상 방수 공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은 건물의 지붕이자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작은 균열 하나가 시간이 지나면 빗물이 스며들어 누수가 되고 결국 천장 곰팡이, 벽체 손상, 시설물 파손까지 이어집니다. 저는 방수와 도장 공사만 해온 바닥의 신부장입니다. 오늘은 실제 현장에서 진행하는 옥상 방수 공사의 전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왜 기초부터 마감까지 꼼꼼하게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탕 처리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안쪽은 이미 들떠 있거나 갈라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망치나 뿌레카로 들뜬 부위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하지 않으면 새로 올린 방수층이 며칠 가지 않아 다시 떠버립니다. 철거가 끝나면 연삭 작업을 통해 바닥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합니다. 연삭은 단순히 깎아내는 것이 아니라 방수재가 콘크리트에 확실히 달라붙을 수 있도록 미세한 요철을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먼지와 잔여물을 완벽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재라도 바탕이 더럽거나 약하면 접착력이 떨어지고 방수 기능이 반감됩니다. 바탕 정리가 끝나면 무기질 몰탈 방수를 진행합니다. 여기에는 방수킬러와 같은 방수제 한 말, 레미탈 사십 킬로그램 두 포, 그리고 수돗물 한 말을 사용합니다. 이 재료들을 섞어 현장에서 직접 배합해 사용합니다. 뭉치지 않도록 충분히 교반하는 게 핵심입니다. 무기질 몰탈은 콘크리트와 일체화되기 때문에 들뜸이나 박리가 적습니다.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라 옥상 기초 방수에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 배수구 주변이나 우수관 주변, 모서리 부분은 몰탈로 삼각 커브를 형성해 물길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물이 고이지 않고 방수층이 오래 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레탄 방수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단계는 프라이머 도장입니다. 프라이머는 콘크리트 바탕과 우레탄이 강하게 달라붙도록 돕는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균열 부위, 모서리, 배수구 같은 곳은 붓으로 꼼꼼히 발라야 하며 전체 면적을 롤러를 이용해 얇고 균일하게 도포합니다.
다음 단계는 우레탄 중도 시공입니다. 이 단계에서 방수층의 두께가 만들어집니다. 보통 두 번 이상 나누어서 바르며 한 번 바른 후에는 충분히 건조 시간을 줘야 합니다. 중도층은 탄성이 좋아 건물이 미세하게 움직여도 균열을 따라가면서 방수 기능을 유지합니다. 균열이 우려되는 구간에는 보강 메쉬를 삽입해서 내구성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우레탄 상도 코팅입니다. 상도는 자외선, 빗물, 외벽 충격으로부터 중도층을 보호하는 막입니다. 이 단계까지 마쳐야 방수층이 완성됩니다. 또한 상도는 색상을 입힐 수 있어서 단순히 기능뿐 아니라 미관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보통 녹색, 회색 등이 많이 사용됩니다. 정리해보면 옥상 방수는 단순히 페인트를 바르는 일이 아니라 바탕 정리, 무기질 물탈 방수, 프라이머, 우레탄 중도, 상도 이 다섯 단계를 철저히 지켜야 비로소 오래가는 방수가 완성됩니다. 공사에서 중요한 건 겉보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초입니다. 이 기초가 튼튼해야 십 년 이상 안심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믿을 수 있는 옥상 방수, 바닥의 신부장이 직접 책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